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PS 오늘의 뉴스입니다.
2024 여주 오곡나루 축제가 경기도 여주시 신륵사 관광지에서 18일부터 20일까지 개최됩니다. 여주시가 주최하고 여주세종문화관광재단이 주관하는 이 축제는 조선시대의 역사적 기록을 바탕으로 쌀과 고구마 등의 농특산물을 소개하며 관람객들에게 조선시대의 즐거움을 선사합니다. 개막일인 18일에는 여주시 풍물연합회의 쌍용거 줄다리기와 길놀이가 펼쳐졌으며, 잔치마당에서는 여주쌀을 이용해 가마솥으로 정성껏 지은 오곡비빔밥 행사가 열려 많은 관람객이 참여했으며, 오곡비빔밥은 3,000원에 제공되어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쌍용거 줄다리기는 풍년을 기원하는 전통 민속놀이로, 암줄이 이겨야 풍년이 들고 재앙이 없어진다고 믿어지는 유래가 있습니다. 이충우 여주시장은 여주 오곡나루 축제의 성공적인 개최를 기원하며 많은 사람들이 참여해 여주의 다양한 맛과 멋을 즐기기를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이번 축제를 통해 고품질 농산물이 널리 알려지고 여주 시민들이 더욱 행복하고 건강한 삶을 살기를 희망한다고 응원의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또한 소원을 비는 소원지 길이 마련되어 있어 관람객들에게 특별한 경험을 선사하고 다양한 수변, 야간 프로그램도 예정되어 있습니다. KBPS 정유빈입니다.